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. 픽그램 스케치. 2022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11월 18번. 구체적 성과를 근거로 한 급여 조정 요청. 크룰님께 저는 매우 즐겁게 일해왔습니다. 근무하면서 트링컴 엔터프라이즈에서 영업관리자 역할로 제가 입사한 이후로 2015년에 저는 되어 왔습니다. 충성스럽고 핵심적인 구성원으로 이 회사에 그리고 개발해 왔습니다. 혁신적인 방법들을 기여하기 위한 회사에 지난 8년간 충성스럽고 핵심적인 직원으로 혁신적 노력을 기울였다. 작년 한 해에 신규 주요 고객 두 곳을 유치해 총 매출을 5% 증가시켰다. 신규 직원 5명을 자발적으로 35시간 동안 교육하여 조직 역량을 강화했다. 이 같은 성과와 업계 평균을 반영한 급여 인상을 요청한다. 구체적 성과를 근거로 한 급여 조정 요청. 지난 8년간 충성스럽고 핵심적인 직원으로 혁신적 노력을 기울였다. 작년 한 해에 신규 주요 고객 두 곳을 유치해 총 매출을 5% 증가시켰다. 신규 직원 5명을 자발적으로 35시간 동안 교육하여 조직 역량을 강화했다. 이 같은 성과와 업계 평균을 반영한 급여 인상을 요청한다.